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농기계 임대사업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상정합니다. 이종일 농업지원과장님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
안성시 농기계임대사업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농기계 임대 기준을 정비하고 행정안전부의 손해배상 관련 자치법규 정비 요청에 따라 관련 규정을 정비하고자 합니다. 또한 시의회의 의원의 의원 해충 및 관련 규정 정비 요청에 따라 의원의 구성 중 시의원 위촉 규정을 삭제하고 상위 법령 및 자치법규 위반 기준에 부합하도록 의원의 구성 및 임기 규정을 정비하고자 조례 일부를 개정하고자 합니다. 그 주요 내용은 안 제8조 농기계 임대기준 정비로서 농기를 16시 이후 출고 시 다음날 16시를 기준으로 하여 1일로 계산하는 규정을 신설하고 안 제13조 제4항 및 제5항 임차인에게 모든 책임을 부과하는 규정은 주민에게 부당한 의무를 부과하는 것으로서 지방자치법 제22조 단서를 위반할 가능성이 있어 임차인에게 모든 책임을 부과하지 않도록 개정 및 이미 가입된 공제 또는 보험을 통해 배상이 가능하도록 정비하고자 합니다. 안 제17조 3항 의원의 의원 중 시의원 규정을 삭제하고 안 제17조 제4항 양성평등기준법에 부합하도록 위촉직 의원 구성 등 성별 관련 사항을 정비하고자 합니다. 안 제17조 제5항 당연직 의원을 제외한 의원의 경우 임기에 관한 규정을 두도록 하고 있으며 모든 의원의 임기를 통일해야 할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보궐의원의 임기를 전임자 임기의 남은 기간으로 한다는 규정을 두지 않도록 하는 자치법규 위반 기준에 부합하도록 당연직 의원 및 보궐의원의 임기 규정을 삭제코자 합니다. 개정조례안 신고주문 대비표 이안의 비용 추계서 미첨부 사유서 관련 법규 발제서 그 밖의 참고사항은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예산 수반사항은 없으며 2019년 9월 2일부터 23일까지 실시한 사전예고 결과 제출된 의견은 없습니다. 이상으로 안성시 농기계 임대사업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농업지역과장님 수고하셨습니다. <clears throat> 전문위원 검토보고는 기회부된 검토보고서로 가름하는 것으로 하고 질의답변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. 배석하신 팀장께서는 발언이 필요한 경우 위원장으로부터 발언권을 얻으신 후 직위 성명을 말씀하시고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위원께서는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없습니까? 안정열 위원님.
예, 한 가지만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 임대기간 해당 농기계 출고일부터 입고일까지 계산한다. 다만 16시 이후 출고 시에는 다음 날 16시, 4시 이후에 출고를 한 거는 그 다음 날 4시까지 가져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, 기계를.
네, 그렇습니다.
근데 그때가 한참 일할 시간인데,
근데 지금 규정에는 공구시 썼던 공구시까지 돼 있는데 사실상 시골에서 일하는 건 아침 새벽이거든요. 그래서 여름 같은 경우에 9시에 빌려가면 한나절에 빌려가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 편의상 전날 6시에 전날 가져가도록 해줬었는데 그렇게 되면 그 전산 입력상에 이틀 더 잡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관련 법규를 현실에 맞추고 농민들한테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16시로 개정을 해놓은 겁니다.
이게 더 효율적이실까?
근데 대개 시골에서 지금 여름 같은 경우에는 농사일이 낮에는 거의 못해요. 낮에 뜨겁고 그러기 때문에 못하기 때문에
뜨거우니까 못하니까 4시 정도면은 이제 일을 할, 가지고.
가져가서 준비했다가 새벽에 가서 일하라는 뜻입니다.
알겠습니다.
또 다른 질의하시는 분 계십니까? 박산수 의원님.
보통 일반적으로 그 출고 입고 시간이 그 파종 시기하고 출수 시기는 좀 다르지 않나요? 몇 시부터 몇 시가 좀 일반적이에요?
근데 파종도 그렇고 그 일반 작업도 그렇고 거의 작업이 새벽에 이루어져요. 왜냐면 낮에는 여름 같은 뜨겁고 그리고 봄 같은 경우에도 이 기계라는 게 가져가서 바로 쓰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기 자기 뭐 트랙터에다 부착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을 때는 그 작업을 하는 것도 그 오래 걸리거든요.
출수는 좀 다르지 않아요? 그 이슬 내리고 해갖고 뭐 사실 이른 시간은 예, 안 한다 그러는 얘기도 있던데.
출수도 마찬가지예요. 이슬에서 저기 오전에 못 쓰는 경우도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그 우리가 강제적으로 다 지금 뭐 9시에 빌려갔으니까 당신 뭐 저기 6시, 4시까지 가져와 이런 게 아니라 만약에 그날 쓰고 가져오게 되면 7시나 8시까지 저희들이 기다렸다가 받아놓고 퇴근합니다.
아니, 이게 왜 말씀을 드리냐면 기존에 지금 출고 입고 시간을 09시부터 18시까지로 규정을 했는데 이걸 지금 없애시는 거잖아요.
아니죠. 바꾸는 거죠.
네?
농민들 편의를 봐주는 거죠.
아니, 그러니까 기존 조례에서는 이 그 출고 입고 시간을 규정을 했었었는데 이 부분을 지금 삭제를 하셨잖아요.
예, 그래서 그 원래는 공구시서부터 다음날 공구시까지 반납을 하는 게 돼 있거든요. 근데 일을 하다 보면 저녁 때 일하고선 가져가서 일하고선 저녁 때 반납해야지 그분들도 일하는 게 편하지 아침에 다시 그 새벽 가서 일하고 가져오진 않거든요. 지금 그래서 저희들이 그 빌려가는 지금 유형을 봤더니 전날 빌려가는 게 60%, 아침에 빌려가서 그 다음날 아침에 가져오는 게 40% 정도 됩니다.
아니, 그러면은 지금 기존의 조례에서는 09시에서 18시로 규정을 했지만 09시에서 18시로 되어 있잖아요.
공구시에서 공구시입니다. 아, 18시에? 예, 예. 죄송합니다.
09시에서 18시까지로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.
예, 예, 예.
근데 실제 이제 그 뭐 임의 조항을 다만 단서 조항을 달긴 했었어요.
네네.
기존에는 필요한 경우 이를 조정할 수 있다.
예. 네.
근데 실제 운영 09시에서 그 밤 9시까지로 했다는 말씀이세요?
아니죠. 지금 공구시에서 18시까지 하니까 저녁 때에서도 밤 저녁 때도 일하고 아침 새벽에도 일하는데 그 일할 시간을 뺏긴다는 얘기죠.
네.
기계를 빌려가서. 그러니까 만 하루를 주는 거죠.
아니, 그러니까 지금 개정안 대로 하면은 예를 들어서 뭐 새벽 5시에 빌려가면은 그날 저녁 밤 11시가 됐든 12시가 됐든 입고를 해도 상관이 없게 되는 거잖아요.
새벽 5시. 그렇게 하면 그 직원이 받을 직원이 없기 때문에, 왜냐면 임대농기계는 상태를 보고 가져가고 들어올 때도 상태를 봐서 받거든요. 그러면
아니, 근데 여러분이 지금 만들어 온 개정안에 준하면 그렇게 해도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.
네네.
지금 출고 입고 시간에 대한 규정을 완전히 없애버렸기 때문에.
그럴 수도 있겠죠.
예, 농기계 팀장 이병호입니다. 제가 보충 설명드리겠습니다. 그 입출고 시간은 09시에서 18시가 기준이 맞고요.
네.
16시 이후도 그 안에 들어가잖아요. 근데 16시 이후에 출고되는 거는 그 다음날 16시까지 가져오게 되면 이틀이 잡혀버리기 때문에 그거를 일일로 계산한다는 단서 조항을 다는 거고요. 출고는 09시에서 18시까지 기준이 맞습니다.
예, 그걸 이해 못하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전날 16시 이전에 여튼 빌려가서 그 다음날 갖고 오면은 2일로 계산이 되어지는데 지금 이 개정안에 따르면 16시 이후에 해갖고 그 다음날 16시까지 여튼 입고를 하게 되면 1일로 계산을 해준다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예. 그렇다고 한다면 15시에 빌려가갖고, 그렇죠? 15시에 빌려가갖고 그날 그 뭐 11시가 됐든 12시가 됐든 밤 그 입고를 해도 되고, 그럼 1일로 계산이 되어지는 거고.
아닙니다. 그거는 15시면은 저희가 기준을 16시로 잡잖아요. 15시면은 빌려가서 그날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당일날 반납하는 거로 일을 잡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입고 시간에 대한 규정을 지금 삭제를 했기 때문에 24시까지는 입고가 가능하다는 걸로 해석이 될 거 아니겠어요?
예.
그러면 농기계 그 임대사업소를 24시간 내내 운영하실 거예요?
09시부터 18시까지 되는 거는 삭제하는 게 아닙니다. 예.
네?
삭제하는 게 아니라 <clears throat> 16시 그 조항을 추가하는 겁니다. 예.
지금 현재 그 입고 시간에 대한 사항은 5항에 두는 겁니다. 개정안에 하면.
더 편리하게 만들어주는 거네.
예, 그렇습니다.
맞아요.
예.
좀 의원님 잘못 이해하셨는데 현재 사항에는 입고 시간이 있는 것이 제 5항 두는 겁니다.
그래서 의원님 질문인 거 제가 몰라.
근데 그걸 설명을 지금 못 하셔서 그런 거예요.
아, 그러면은 사항 부분을 지금 삭제를 하지 않고
예.
예.
하나씩 밀려나갖고 지금 살리는 거군요.
한 항이 추가되는 겁니다.
<laughs> 그럼 그렇게 설명을 해주셔야지.
설명을 좀 잘, 그 부분을 빠지셔서 그런 거예요.
예. 그래서 의원님이 질문하시는데 제가 제 의원님 질문을 제가 이해를 못 해가지고,
그러면은 근데 아까 이제 그동안은 16시가 아니라 오후 6시까지부터 여튼 적용을 했다고 말씀하지 않으셨나요?
완전 이게 09시서부터 18시까지 하다 보니까 농가들이 쓰는데 너무 불편하다는 얘기예요. 왜냐면 예, 아까도 몇 번 설명드렸듯이 이 일은 대개 아침에 하거든요. 아침 아니면 저녁 때 이렇게 했는데 그 시간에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편의상 그렇게 해줬었는데 요거를 신설 규정을 둬서 아주 법제화를 시켜주는 겁니다.
아니, 그렇다고 하면은 18시부터 18시를 기준으로 1일을 계산할 수도 있잖아요.
그 추수 같은 경우를 고려를 하면 새벽 시간에 예.
아, 근데 그게 저희들 직원들이 근무 시간이 18시 아닙니까? 그러면 현실적으로 이분들이 지금 근무를 여름에는 7시 내지 8시에 퇴근을 하게 돼요. 6시까지 해도. 근데 이 농기계를 빌려가면 쓰고서 원형 상태로 다 그대로 가져온다는 보장은 없거든요. 그래서 상태도 점검을 해야 되고 또 그분들이 그 농기계를 깨끗이 닦아왔다 해도 저희들이 다시 닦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걸 하다 보면 18시에서 18시까지 하면 직원들은 한 10시 내지 9시 정도 퇴근해야 되는 불합리한 점이 있어서 부득불 오후 4시로 한 겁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13조 지금 사항 부분 지자체 면책 사항에 대해서 지금 수정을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13조 또 3항을 보면 임차인이 제1항과 2항에 따른 주의 및 관리 의무를 태만히 하여 농기계를 잃어버리거나 훼손했을 때에는 그에 상응하는 금액을 변상해야 된다라는 규정이 또 있어요.
네. 네.
이 부분이 면책 사유 부분에 대한 개정 이유가 됩니까? 안 됩니까?
지금 100% 그 임차인에 대한 책임을 묻는 거거든요. 근데 100% 묻게 되면 이 임차인에 대해서 그 부담이 크다는 얘기죠. 그리고 그게 상위법에 위반되는 사항이 있어서 요거를 그 보험을 들어놓습니다. 이 기계에 대해서 보험으로 다 일부분을 해결을 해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
네. 예, 그거는 여튼 이제 지금 사항에 대한 설명인데 사망의 부분에 있어서도 면책사유 부분에 대한 해석의 여지가 좀 있어 보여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사망은 개정을 하지 않고 지금 안을 올리셨어요.
근데 그 상위법이 그렇더라도 임차인한테 책임을 하나도 안 묻는다는 거는 또 불합리한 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일정 부분은 임차인들한테도 책임을 물어야 되는 상황이거든요.
아니, 그렇게 되어지면 농기계를 잃어버렸거나 훼손했을 경우에는 여튼 임차인이 변상할 수 있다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임의 조항으로 가는 게 맞지 않는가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
네.
네, 위원님 말씀대로 그 조항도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 할 수 있다로 이제 바꾸는 것도 어느 정도 타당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이상입니다.
다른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황희태 의원님.
네, 황희태 의원입니다. 제가 <laughs> 다른 부서 좀 동일한 건데 조례 설명하실 때 의원님들이 이해갈 수 있도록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뭐냐면 그 농기계 입출고 시간 똑같은데 새벽에 작업을 용이하기 위해서 14시 이후에 그 출고하는 것을 하루로 계산한다는 거잖아요.
네.
그런 사전 설명이 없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자꾸 다른 말씀이 나오시는 거기 때문에 조례를 설명하실 때에는 그 배경 설명도 충분히 말씀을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다음에 지금 방금 박상순 의원님 말씀하셨는데 그 지금 보면은 이게 우리 지방자치법에 그 보면은 그 주민의 권리 제한 또는 의무에 관한 사항을 지금 못하도록 돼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지금 이게 위반할 가능성이 있다고 했는데 이것은 어디 자문을 받은 사항인가요?
네.
아니면 자체적인 판단인가요? 지금 우리 조례 13조에 관련해서 그 사항이 지방자치법의 단서를 위반할 가능성이 있다는 게 자체 판단인가요? 아니면 저 위에 다른 데 법제처나 이런 데서 그 내용을 받은 건가요? 받았어요? 네. 저도 이제 이 경우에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기에 보면은 그 마치 농기계를 빌려간 그 임차인이 책임이 안 진다는 그 내용이 있을 수도 이게 보면은 그렇기 때문에 책임 이때 그 보험에 가입되기 때문에 보험에 가입된 한도 내에서 보상하는 것이 그분이 책임이 없는 건 아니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
네. 그래서 이게 명확하게 좀 이해가 안 된 것 같아가지고 제가 재차 말씀드린 겁니다. 그래서 어차피 제가 농기를 빌려가서 제가 뭐 훼손하든 손실하든 제에게 책임이 있는 겁니다. 그러나 보험 공제에 가입됐기 때문에 그 가입 한도 내에서는 보상을 해줄 수 있다는 거잖아요.
네, 그렇습니다. 예.
정확하게 표현이 맞습니까?
예, 예.
네, 이상입니다.
또 다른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? 없습니까? 잠시 5분 동안 정회를 선포합니다. 성원이 되었으므로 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. 또 다른 의견 있으십니까? 의견이 없으시면 바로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. 의사일정 제1항 안성시 농기계 임대사업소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원안대로 의결하는 데 있으십니까? 없으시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.